오늘의 말씀은 시편 41편 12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말씀의 제목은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시편 41편의 표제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당시 다윗은 육체적으로 심각한 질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이 병상에 누워있는 기회를 틈타 백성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심지어 그의 친구이자 책략가로 도움을 주던 아히도벨마저 다윗을 배반하고 그의 목에 칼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유랑하는 가운데 지은 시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도 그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부패한 죄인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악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또한 공의로 보응해달라고 구했습니다. 즉 다윗은 회복을 구한 것입니다. 이것은 대적하는 원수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는 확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원수는 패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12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날마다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 배신과 대적이 휘몰아치는 폭풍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리 대적들이 공격을 해와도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주 앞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견고하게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